한 번에 한류 팝 음악의 북적이고 활기찬 세계에서 모두를 놀라게 한 공개가 있었습니다. 산업에 대한 그녀의 기여로 고관되는 음악가 장윤정은 유명한 KBS 에트부와의 인터뷰를 위해 가는 길에 세상의 즐거운 비밀을 공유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집착이 그녀의 가정에 뿌리를 내려 그녀의 아이들, 연우와 하영을 소비했습니다. 그들의 갑작스러운 매혹의 대상? K-팝 장면의 신성한 별, 오유진. 이 새로 발견된 공개는 곧바로 도시의 이야기가 되어 열정적인 K-팝 팬 커뮤니티 중에서 토론과 논쟁의 소용돌이를 일으켰습니다. 장윤정은 이 갑작스러운 발전에 놀라 그녀의 아이들이 항상 오유진의 노래를 모든 가능한 화면에서 그들의 전화, 텔레비전, 심지어 그들의 태블릿에서 플레이하고 있다는 사실을 세상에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단지 팬덤이 아니라 그녀의 아이들을 잡아들고 그들의 평소의 조화로운 관계를 누가 더 큰 팬인지의 전장으로 바꾼 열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선배 음악가는 초기의 놀라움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아이들을 완전히 사로잡은 재능을 존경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소식은 화제처럼 퍼져나가 흥분한 팬들과 호기심 많은 구경꾼들에 의해 전파되었고 결국에는 오유진에게까지 도달했습니다. 젊은 음악가는 놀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성장하는 인기를 알고 있었고 콘서트에서 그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커지고 팬 편지의 수가 늘어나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는 그의 젊은 팬들의 열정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이 열정적인 팬들이 바로 장윤정의 아이들이라는 사실은 그의 성장하는 명성에 단순함과 순진함을 더했고 그의 팬들의 마음을 더욱 감동시켰습니다. 특히 장윤정의 딸은 오유진의 음악을 팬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도 음악을 배우고 싶다는 욕구를 표현했습니다. 이 욕구, 이 열정은 선배 음악가와 깊게 공감했습니다. 그녀는 딸의 눈에서 음악 세계에서 자신의 여정을 불태운 것과 같은 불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녀를 격려하고 싶은 마음과 딸이 탐구하고 싶어하는 낯선 세상에 대한 걱정 사이에서 고민했습니다. 많은 고민 끝에 그녀는 용기를 모아 오유진에게 딸에게 직접 음악을 가르치게 해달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그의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리허설, 콘서트, 팬 미팅으로 가득 찬 일정에도 불구하고 오유진은 이 진심 어린 요청에 감동받았습니다. 그는 그들을 만나기로 약속했고 자신의 바쁜 날들 사이에 시간을 내기로 약속했습니다.